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How are you? 저는 너무 좋아요, 지금. 저는 지금 일찍 일어난 게 아니고요. 여기가 다른 나라에 와 있어가지고 아직 저녁입니다. 머리 색깔이 바뀌었죠? <laughs> 머리 색깔이 갑자기 바뀌었죠? 머리도 짧게 자르고. Come to Bangkok again. 다시 가고 싶어요. 너무 음, 좋은 기억으로 남아서. What are you doing? 저는 여기 어, 영국에 왔어요. 영국에 와 있고 이제 영국에 도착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짐을 좀 풀고 작업을 좀 하려고 네, 작업을 좀 하려고 이렇게 네, 세팅을 하고 작업을 좀 하기 전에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를 켰어요. 약간 머리 바뀐 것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
사람들이 너무 갑자기 바뀌면 놀라니까 준비할 수 있게. 라이브를 자주 하려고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이게 막상 키기가 참 어렵네요. 왜 이렇게 머쓱해 보여요? <laughs> 머쓱한 건 아니고 조금 피곤해서 비행 시간이 너무 길었어가지고 네, 아직 피곤함이 좀 가시지 않아서 네, 도착하자마자 그래도 라이브를 켰습니다. 저는 지금 어, 다음 앨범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최대한 빨리 내려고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이번에는 좀 저번에 낸 앨범이랑은 확실히 다른 앨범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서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네요. Hi to Indonesia. Hi from Switzerland, Russia. 정말 다양한 나라에서 보고 계시네요. 신기하다. Do you have a plan about concert in Thailand? 네, 있어요. 타일랜드 꼭, 꼭 다시 가겠습니다. 음, 오늘 제 노래 들으면서 잘 거라고요. 무슨 노래 들을 거예요? 잘 때 듣기 좋은 노래 뭐가 있죠? 잘 때 듣기 좋은 노래 뭐가 있죠? 잘 때는 You Love It을 들으세요. <laughs> You Love It. Why don't you sleep too early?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저녁이에요. <laughs> 사실 뭐 할 거는 없고 그냥 소통. 그리고 라이브를 제가 음, 자주 하겠다고 했는데 연행 불일치를 전화해? 갑자기 전화를 하라고요? <laughs> 무슨 소리시죠? 네. 연행 불일치의 캐릭터를 좀 없애보자 <laughs> 라이브를 켰습니다.
머리가 되게 짧아졌죠. 사실 제가 팬분들한테 많이 여쭤봤었거든요. 아, 머리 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염색할까요 말까요? 근데 긴 머리랑 까만 머리를 좋아해 주셨어요. 근데 제가 너무 그 긴 머리 까만 머리를 사실 오래 했잖아요. 그래서 좀 짧게 자르고 싶어서 사실 좀 충동적으로 자르게 된 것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Excited for London. 아직 런던을 제대로 느끼지 못해가지고 여튼 이렇게 중간중간 생존 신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새 업데이트, 인스타 업데이트 그것도 잘 안하고 해가지고 네, 외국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한국말을 해서 이해를 아마 좀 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은데 여하튼 저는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저는 지금 다른 나라에 와 있고요. 음, 여기서도 이제 <laughs> 작업을 하려고 네, 이렇게 작업 세팅도 했고요. 음, Hi to Turkey. See you in Indonesia. 조만간 봐요. 아랍 팬분들이 많이 계시다고요? 제가 꼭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원래는 사실 어, 다음 앨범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였어요. 만들어 놓은 상태였고 겨울에 이제 내려고 준비를 다 마친 상태였는데 갑자기 제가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조금 더, 조금 더 좋게, 조금 더 멋있게, 조금 더 다양한 느낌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지금 살짝 보류를 했어요. 그래서 음, 그래도, 그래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멋진 그런 음악, 영상 이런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콘서트 공연도 계속 하겠지만 네, 여튼 이렇게 계속 인스타 라이브 사실 별것도 없는데 <laughs> 들어와서 이렇게 봐주시고 해서 감사하고요. 제가 소통할 게 인스타 라이브 말고는 많이 없어서 음, 네. 유튜브도 원래 사실 지금 유튜브 하나밖에 안 올라왔잖아요. 근데 정말 많이 찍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목표는 유튜브는 제가 삼월달에 앨범을 어, 못 낼 것 같아요. 좀 더 많이 만들고 싶은 노래들이 많이 있어서. 야, <laughs> 왜 불러요? 야, 안경 썼다 벗었다 세 번째예요. 이제 안 벗을 거예요. 여튼 그래서 삼월달에 앨범을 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삼월달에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이 찍어놨어요, 진짜. 그래서 그렇게 많이 찍어놓은 걸로 어, 좀 컨텐츠를 유튜브에 많이 공개할 거예요. 영화 출연할 건가요? 영화 너무 출연하고 싶죠. 불러주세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튼 그래서 이런저런 소식과 저의 새로운 머리와 제가 잘 살고 있다는 거를, 아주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잠깐 라이브를 켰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어, 지금 다양한 나라에서 오셔가지고 몇 시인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못 알아듣겠어요. 정말 힘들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Please sing. 네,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앨범이 조금 늦어질 수 있다는 거. 인스타 라이브 자주자주 키도록 할게요. 이 말만 벌써 <laughs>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삼월달에 유튜브 콘텐츠를 많이 올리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어, 좀 설레발일 수도 있는데 제가 라디오를 자체적으로 라디오를 하나 하려고 계속 구상 중이에요. 네. 음, 뭔가 기존의 그런 라디오의 포맷이 아니라 제가 그냥 단독적으로 하는 라디오를 하려고 구상하고 있고요. 또 요리하는 콘텐츠를 또 지금 계속 구상하고 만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네, 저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많이 막 많이 노출이 안 돼서 유튜브에서 그런 거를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I don't understand, but yes. 그게 정답이죠. <laughs> 예. 여튼 반가웠습니다. 조만간 또 빠른 시일 내에 라이브를 켜서 얘기를 나눠봐요. 예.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Bye. Bye. Good night. 좋은 하루 보내요.